자, 오늘의 마지막 강의죠. 자, 정보통신기술과 반부패 바로 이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백이십사 쪽부터 오백이십구 쪽까지 얘기인데요. 뭐 내용은 바로 직전 영상하고 동일합니다. 자, 은닉형 부패의 증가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은닉형 부패, 자, 수-, 부정부패를 숨긴다는 얘기인데요. 이런, 이런 유형의 법, 그 어떤 범죄, 그리고 범죄화 되려는 노력이 증가하고 있다. 대표적인 게 암호화 기술이죠. 이 금융 시스템, 그리고 돈, 자, 돈이 모여 있거나, 자, 이체, 이체되는 거예요. 자, 돈이 왔다 갔다 하는 이런 곳, 이런 플랫폼에서는, 이러한 플로-, 플랫폼에서는 당연히 암호화 기술이 중요하죠. 여러분과 제가 비밀번호가 완전히 다 노출된다. 그러면은 큰일 나잖아요. 자, 그러다 보니까, 자, 암호화 기술이 발달하는 게 정답인데요. 이게 정상적인 건데요. 자, 워낙 암호화 기술이 복잡하기 때문에, 자, 우리가, 제가 이걸, 제가 예전에 봤던 기억으로 이게 암호에 관련된 프로그래밍 하는 방, 방식이나 접근 방법이 따로 있거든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거는 상당한 전문성, 그 분야에 완전히 특화된 사람이 아니면 뭐가 뭔지를 모르죠. 저도 그거는 모릅니다. 자, 그래서 은닉형 부패가 증가할 수 있다는 점, 그리고 즉시 일어나는 부패 행동의 증가. 자, 이 예를 들어서 뭐 바로 뭐 돈을, 자, 내가 가지고 있는 뭐 돈을 빼간다, 뭐 보이스피싱부터 뭐 파밍 뭐 이런 거 등등이요. 전부 아주 급, 저, 급하게 너무, 어, 내가 지금 범, 내가 이렇게 범죄를 당한 거조차 모를 정도로 아주 신속하게 부패 행동이 일어날 수 있고요. 자, 그래서 이 정보통신 기술은 어차피 신속성의 개념이 워낙 중요하니까요. 그러한 신속성의 개념을 이용해서 부정부패를 할 수가 있다는 점. 자, 그리고 새로운 부패 모형을 고민한다라고 돼 있는데, 자, 이건 이제 정보통신 기술을 상당히 잘 아는 사람들의 얘기입니다. 일부러 서비스를 복잡하게 만들어서 어떤 그 복잡한 서비스 속에서 자신의 이익을 좀 얻으려고 하는 경우, 그 다음에 특정한 프로그램 등등을 활용해서 새로운 부패 모형을, 아, 부패 어떤 유형을 만들어 가려는 사람들이 있는데, 음, 바로 직전 영상에서 창의적으로 이제 범죄를 저지르려고 하는 이런 사람들의 이제 모습들입니다. 자, 그런데 이 제가 지금 부정부패를 설명하면서 자꾸 범죄 얘기를 하는 이유가, 이 부정부패가 뭐 당연히 이거는 잘못된 행위예요. 그리고 잘못된 행위가 이 정보통신 기술과 뭐 무조건 연결이 됩니다. 제가 볼 때 연결이 되면 즉시 이게 그 범죄의 성립, 자, 범죄의 구성 요건에 해당이 되죠. 그리고 정보통신 기술은 모르고 저지르기보다는 알고 저지르는, 알고 저지를 수밖에 없는 좀 그런 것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제가 지금 이 범죄의 개념을 좀 동원해서 자꾸 설명을 드리는 거고요.
자, 기술형 전자부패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자, 기술형 전자부패는 자, 행위자, 부정부패를 저지르려는 자, 사람이 그것을 막으려는, 통제하려는 사람보다 훨씬 더 기술적으로 우월한 경우에 발생하는 것들입니다. 자, 기술형 전자부패는 그 예를 들어서 범, 그 저 부정부패를 저지르려는 사람이 다른 누구보다도 최소한 한 분야, 자기가 맡은 어떤 특정한 분야에서는 너무나 잘 알고 있을 때 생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아, 내가 뭐 요 정도 했으면, 요 정도 하면 남들이 모르겠지. 그런 사소한 것까지도 사실은 기술형 전자부패에 포함이 됩니다. 자, 그래서 이 기술형 전자부패를 막고자 통제, 감독, 그리고 예방하는 게 무엇보다 더 중요하죠. 이게 사실은 이 정보통신과 반부패는 이거는 공무원에 한정된 얘기가 아니에요. 자, 그리고 지금까지 설명을 드렸던 내용들은 이건 부정부패가 좀, 좀 저는 지금 굉장히 넓게, 넓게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딱 공무원만 한정해서 뭐 부정부패가 일어난다는 그게 아니거든요. 부정부패는 사회 어디서든지 분명히 일어나고 있고 앞으로도 일어납니다. 그러다 보니까 제가 지금 부정부패를 정부에만 한정해서 얘기하는 게 아니라 아주 일반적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 일반적인 부정부패가 정부와, 정부의 어떤 뭐 사람이라든가 공무원이라든가 서비스라든가 사업, 프로그램과 연결돼 있을 가능성이 좀 높죠. 자, 이렇게 기술형 전자부패를 막는 뭐 여러 가지 노력들이 계속되고 있는데, 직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이게 뛰는 놈 위에 나는 놈 있다가 계속 반복되는 거예요. 자, 그러다 보니까 서로 감시와 견제, 통제, 그리고 감시에서 벗어나고 통제에서 벗어나고 뭐 이러려는 노력도 당연히 하겠죠. 자, 그리고 알 권리 보장을 계속 구체화해야 하는 시민과 정부의 노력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알 권리. 자, 정보를 더, 자, 피, 국민들이 알고 싶어하는 정보를 더 공개해달라. 그리고, 자, 때로는 특정한, 자, 사람이, 특정한 국민이, 시민이 절차를 통해서 민원을 제기해서 정보를 공개해라 라고 요청할 수가 있죠. 자, 거기에 대해서 뭐 특별한 이유가 없으면, 특별한 사정이 없으면 정보를 공개해야 되고요. 자, 그래서 이 알 권리 보장을 계속 실질적이고 구체화해야 된다는, 자, 시민들도 노력을 하지만 정부도 그동안 전자정부의 어떤 이런 체계를 통해서, 시스템을 통해서 아주 발전을 많이 했죠. 자, 오늘 뭐 얘기하는 게 부정부패에 관련된 얘기다 보니까 이게 자칫 잘못하면은 이게 많은 공무원들이 뭐 부정부패하고 관련이 있느냐, 관련되지 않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그건 아닙니다. 절대 그건 아니고요. 자, 여러분이 여기서 공공기관이나 공무원이 공직 하여튼 일단 자, 더, 더 넓게 얘기해서요. 자, 여러분들이 정부로부터 뭐 단돈 만 원이라도 어떤 돈을 받거나 급여를 받는 사람의 입장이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이 막상 주어진 일을 그 성실하게 처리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힘들 수도 있어요. 자, 다시 말씀드립니다. 뭐 공무원이 됐든 여러분이 공공기관 직원이 됐든 뭐가 됐든 정부로부터 단돈 천 원, 만 원을 받는 입장이 된다고 하면은, 자, 그, 그런 주어진 일, 원래 해야 되는 일을 그냥 잘 따라가는 것, 적정한 수준으로 잘 처리하는 것도 굉장히 힘들 수가 있고, 때에 따라서는 그것조차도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요지는 부정부패의 가능성은 있는데, 이거는 뭐 전체, 우리 전체 사회를 넓게 봤을 때의 얘기고요. 뭐 이 때로는 주어진 나의 본업, 나의 본래의 일도 버거울 때가 있고 힘들 때가 있다. 그래서 부정부패를 생각할 만한 여가가 없을 거예요. 이게 만약에 이제 정말 고의적으로, 자, 법률상 고의적으로 내가 나쁜 짓을 하겠다라고 하면은 모르겠는데, 아마 대부분의 뭐 사람들, 대부분의 사람들, 특히 뭐 공직자는 어차피 합법성을 가지고 생활을 하셔야 되는 분들이니까요. 부정부패를 생각할 여가가 없죠. 특히 지금처럼 뭐 저, 뭐 바이러스 문제가 지금 뭐 엄청난 거고, 그리고 각종 여러 가지 생각보다 보는 눈이 많아요. 이 부정부패, 제가 지금 이 부정부패에 대해서만 지금 영상을 한 오십 분 정도 하니까 그런 건데, 보고 있는 눈이 왜 없습니까? 많아요. 그리고 정보통신기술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저 직전 영상에서도 얘기했지만, 로그인과 로그아웃이라는 게 이게 정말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엄청난 거고요. 그리고 와이파이, 와이파이, 와이파이가 안 되면은 지금 뭐 청년들과 청소년들은 거의 죽으려고 그럴 텐데, 와이파이를 통해서 우리가 송수신을 하기 때문에요. 위치 정보가 완벽하게 나오고요. 아, 나는 위치 정보 다 끄고 뭐 와이파이 안 사용하고 어쩌고저쩌고 한다고 해도 반경 일 킬로미터, 이 킬로미터 이내에 자기의 위치 정보는 나오게 돼 있습니다. 뭐 특별한 일이 아니면요. 자, 그래서 이 정보통신기술을 통해서 부정부패를 고의적으로 일부러 마음 먹고 작정해서, 작정해서 한다고 하는 사람들, 뭐 그거는 솔직히 말해서 이제 범죄 영역으로 들어가는 거고, 그게 아니라고 한다면 이 부정부패에 관련된 그냥 기본적인 의식, 이걸 하면 안 된다라는 기본적인 의식을 가지고 사시면 뭐 부정부패에 연루될 일이 거의 없으실 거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가끔 사람이 나도 모르게 그냥 이렇게 주변 사람에게 이렇게 같이 이렇게 휩쓸려서 또는 어울려서 나쁜 일을 겪게 되는 경우는 있는데, 이 정보통신 기술과 부정부패, 반부패, 그러니까 anti-corruption이야, 반부패 이런 영역에서는 아마 여러분들이 자기 일을 그냥 성실하게 잘 하시고 하다 보면은 부정부패에 마음을 두는 일이 그럴 여건이 아니실 거예요. 전 그렇게 봅니다. 네. 그래서 아, 이게 이러면 부정부패는 개인의 의식이 좀 중요하고 평소에 각인, 각성하는 게 무엇보다 중요하다. 왜냐하면 그런 걸 잡으려고, 그런 거를 적발하려고 돈 들고 시간 들고 사람 써야 되고 이런 걸 막기 위해서는 예, 개별적인 개인의 각성이 무엇보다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이번 주부터 영상을 다섯 개 정도를 좀 의무적으로 제가 좀 해야 돼서요. 여러분이 바쁘시더라도 그리고 다소 어수선하시더라도 영상을 편안하게 그냥 여러분이 하고 있는 그 수준에서요. 편안하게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번에도 마찬가지로 좀 더 세부적으로 말씀을 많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